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좋은 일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마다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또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각을 바꾸어 주셔서 감사할 기도 제목들이 더 많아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라는 것, 그저 단순하게 예수님을 뒤따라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무리들처럼 예수님을 그저 기적과 이적만을 바라보고 따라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그 마음을 품고 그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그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귀신 들린 자를 자유롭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깨끗해진 그 심령을 계속해서 지켜 나아가야 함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제자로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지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영적으로 자유롭게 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 영적인 회복이 곧 육체적인 회복으로까지 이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말 못하게 하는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는 장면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영적으로 닫혀있는 상태를 정말 새롭게 해주시는 기적적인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치유는 사람을 사탄의 권세로부터 자유롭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 모습을 지켜보던 많은 사람들과 무리들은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이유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놀라운 치유의 그 현장 앞에서 예수님을 바로 보지 못하고 오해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회복의 기적을 보여주시면서 무리들도 영적으로 깨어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죄악으로부터 해방시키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줄로 믿습니다. 기적과 이적이 있는 그곳에 나타나 보여지는 그 현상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그곳 가운데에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셨고 또 주님께서 그 일을 행하셨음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기적과 이적을 베푸신 그 이유가 영적인 자유함을 주시기 위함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당장에 눈으로 보여지는 그 이적과 기적, 표적만을 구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기적과 이적을 베푸셨지만 그것을 통하여서 영적인 눈이 뜨여지기를 간절히 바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로서의 삶을 살기를 우리 주님께서는 간절히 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베풀어 주셨고 그것을 통하여서 가장 먼저는 영적인 자유함을 주시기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영적인 자유함을 통해서 육체적인 회복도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인 회복과 육체적인 회복을 통하여서 진정한 제자를 세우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먼저 자녀 삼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먼저 영적인 자유함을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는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제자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먼저 제자로 세워주시면서 우리 또한 사람을 낚는 어부로 세워주셨습니다. 사람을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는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불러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제자로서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우리 주님의 사랑과 자유를 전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기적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이유와 목적, 그 구원의 은혜를 전하면서 그것으로 인한 회복의 기적을 우리 모두가 경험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적이 상식이 되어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하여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목적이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무리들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아 사람들이 바알세불의 힘을 힘입어서 귀신을 내쫓는다 라고 비난하고 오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라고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시작되었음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곳, 하나님께서 왕이 되어 주시는 곳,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곳, 하나님의 언약이 선포되어지는 곳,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말씀으로 창조하시면서부터 그때부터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 안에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죄로부터, 그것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멀어지게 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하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분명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하나님의 다스리심 나라, 그 나라 안에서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사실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에서 우리의 숨이 다 하게 되면 가게 되는 곳, 그곳으로만 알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 나라에서 우리는 이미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실을 모르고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이 세상 가운데서 애쓰고 수고하면서 삶의 모든 무거운 짐을 다 짊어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에서 우리의 수고의 모든 짐을 다 짊어지기 위하여서, 대신 짊어지기 위하여서 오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수고의 짐을 대신 짊어지겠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짐을 짊어지시고 우리는 자유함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너무나도 쉬운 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사람들은 깨닫지 못하고 그저 여전히 그 수고의 짐을 짊어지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의 모든 수고의 짐을 다 예수님께 맡겨버리고 주님 안에서 참된 평안과 자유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를 예수님께서 제자로 불러주시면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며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은 곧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모든 자랑을 다 버려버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참된 제자는 이 세상에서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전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바라볼 때에는 어려움과 고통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 계속해서 이어지는 우리 주님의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더 큰 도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경고하고 계십니다. 24절부터 26절을 말씀해 보면 깨끗하게 그 심령을 지켜 나아가지 못하면 이전보다도 더 형편이 나빠진다라고 말입니다. 이것은 곧 깨끗해진 그 심령이 계속해서 하나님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더 위험한 상태가 될 수 있음을 의미하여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안에 살고 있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살아갈 때에, 우리의 그 신앙으로 살아갈 때에 단순하게 외적인 변화가 아니라 내적인 변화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계속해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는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하나님의 그 통치하심을 받기 위해서는 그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날마다 밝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그 뜻을 가까이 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것은 다른 그 어떠한 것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말씀을 가까이 하며 또 하나님과 늘 가까이 교제하며 대화할 수 있는 그 기도의 생활을 하면서 해 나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심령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새롭게 되어졌습니다. 그 새롭게 되어진 그 심령 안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가야 하고 또 예수님과 날마다 기도함으로 늘 교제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새롭게 되어진 우리의 심령을 늘 새롭게 채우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미 새롭게 하여 주셨습니다. 또한 그 새롭게 되어진 심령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통하여서 또한 하나님과 늘 가까이 기도하는 그 순간들을 통하여서 더욱더 새롭게 변화되어지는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였던 다윗의 삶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서 부와 명예를 모든 것을 다 얻고 살아갔던 솔로몬의 삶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다윗과 솔로몬이 그의 평생 가운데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었지만 그의 마음이 결국에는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우상을 섬기게 되자 그 나라가 점차 무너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이 무너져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의 제자는 끝까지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순한 기적을 베푸신 것이 아닙니다. 오늘의 말씀 가운데에서 수많은 사람에게 또 무리들에게 또 예수님을 따르는 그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마음을 알아서 오늘도 그 제자의 길을 선택하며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살아가기를 힘쓰는 우리 모든 예수 가족 공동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도 놀라운 것으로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변화되어져서 그곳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은혜와 말씀으로 채워가기를 다짐하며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더욱더 새롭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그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먼저 구원하여 주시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사람 낚는 어부로 불러주시고 그 안에서 참된 평안과 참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제자 삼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의 그 제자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저 단순한 기적과 이적만을 바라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 이적과 기적을 보여주실 때에 그것을 행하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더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모든 능력을 행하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예수님을 더욱더 굳게 붙잡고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질 때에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과 더욱더 교제하기에 힘쓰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따라 나서기에 더욱더 힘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끝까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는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며 하나님을 떠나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있습니까? 우리의 가족들이 있습니까? 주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제자로 불러 주시옵소서. 수고하고 있는 모든 짐들을 주님께서 대신 짊어 주시옵소서. 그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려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정마다 믿음이 회복되어지고 가정마다 예배가 회복되어지며 가정마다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부부 사이에 또 부모와 자녀 사이에 사랑과 섬김과 배려가 더욱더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제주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옵시고 육지와 군대, 해외에 나가 있는 자녀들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결혼에 정년기에 있는 자녀들에게는 믿음의 좋은 배우자를 허락하여 주옵시고 때에 맞게 시에 맞게 귀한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결혼한 자녀들에게는 생명 잉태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시며 학업과 직장을 준비하는, 취업을 준비하는 자녀들에게는 하나님 그 놀라운 취업의 문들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학업 가운데 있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임을 가장 먼저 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공부하며 나아갈 때마다 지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주변에 좋은 믿음의 사람들을 많이 만나서 함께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손주들이 먼저 좋은 믿음의 자녀가, 좋은 친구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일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일 1부에서부터 4부까지 드려지는 모든 예배와 교회 학교의 예배와 베트남 빌리지 예배를 영과 진리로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들에게 말씀의 능력을 더하여 주옵시고 함께 예배하는 모든 교인들이 영적으로 회복되어지는 예배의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맡은 순서자들과 찬양대와 찬양팀과 주차와 차량으로, 안내로, 헌금으로, 방송으로, 세가족으로 여러 다양한 모습으로 섬기는 하나님의 권속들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사 하나님의 은혜를 모두가 경험하며 회복을 경험하는 예배 시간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삶의 현장 가운데로 나아갑니다. 그곳에 서 있을 때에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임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곳 가운데에서 우리의 마음이 날마다 새롭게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